대구시에 이어 청주시, 서울시까지 대형마트 의무휴업일을 평일로 전환하는 지자체가 속속 나타나고 있는데요. 대전시 역시 대형마트의 휴무일 평일 전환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전시는 협의체와의 지속적인 대화를 거쳐 상생을 이루어낼 방침입니다. 김지희 기자입니다.
대전시가 대형마트 의무휴업일의 평일 전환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전시는 지난 이월부터 이해 당사자의 의견을 수렴하고 합의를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삼 년간 대전시내 홈플러스 세 개 점포가 문을 닫았고 롯데마트와 이마트도 영업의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상황. 온라인으로 유통환경 변화에 대응하고 오프라인 상권을 회복하기 위해서 대형마트 휴무일 변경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에서 총괄적으로 전체 의견을 수렴을 하고 그 원활한 합의가 이루어지면 자치구에서 구별 당, 이해 당사자를 대상으로 유통업 상생 발전 협의를 개최를 합니다. 그리고 행정 예고를 거쳐서 의견 수렴을 한 다음에 최종 휴무일을 변경할 계획입니다.
대형마트 휴무일 전환은 지난해 이월 대구시, 오월 청주시를 시작으로 올해 초 서울시 서초구와 동대문구가 동참했고 부산시도 순차적으로 전환을 앞두고 있습니다. 특히 대구시는 의무휴업일 평일 전환 후 전년 대비 매출이 늘었는데 전통시장은 물론 소매업은 십구 점 팔 퍼센트, 편의점은 이십삼 점 일 퍼센트, 음식점은 이십오 점 일 퍼센트, 대형마트도 육 점 육 퍼센트 늘었습니다. 서울시 서초구도 주변 상권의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대형마트 평일 휴무 전환은 확산하고 있습니다. 전국 기초지방자치단체 일흔여섯 곳이 대형마트 의무휴업일을 평일로 전환할 예정인 가운데 대전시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전환은 오는 유월 또는 칠월 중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대전시는 의무휴업 평일 전환으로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을 비롯한 영업 어려움을 겪고 있는 대형마트를 보호하고 시민들의 이용 편익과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이바지할 수 있길 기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뉴스온 김지희입니다.